안녕하세요. 강남주식쌤입니다. 예, 오늘 종목은 코스맥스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어, 제목이 사 분기 리뷰, 실망보단 기대할 만한 실적이다. 어, 코스맥스 사 분기 실적 summary, 사 분기 매출액이 삼천오백사십오억, 영 점 사 퍼센트 증가하고요. 영업이익은 백오억, 어, 삼십칠 점 구 퍼센트 마이너스입니다. 어, 별도 매출액이 천팔백이십삼억, 어, 일 점 이 퍼센트 감소, 영업이익 백칠십삼억, 어, 삼십 퍼센트 증가합니다. 어, 매출액은, 어, 중국 지역 천삼백구십육억, 어, 마이너스 칠 점 육 퍼센트, 미주 지역 오백오억, 어, 오십오 점 구 퍼센트 증가, 인도네시아 사십사억, 어, 육십이 점 일 퍼센트 감소, 태국 육십일억, 어, 구 점 삼 퍼센트 증가합니다. 코스맥스의 사 분기 실적은 컨센서스를 크게 하회하는데, 하회하였는데 이는 주요 영업지역에서 실적 개선이 있었음에도 미국 뉴월드법인 관련 일회성 비용이 반영됐기 때문임. 사 분기 컨센서스 삼천팔백십억, 영업이익 백칠십칠억입니다. 해당 비용은 뉴월드 법인 오프라인 주요 고객의 재고 관련 일회성 비용 백오십육억 때문이다. 어, 이천이십일 년 이 분기부터 해당 부담이 없는 오디엠 형태로 전환될 예정이다. 어, 비용은 일회성 비용으로 끝난다고 합니다. 사 분기 단기 순적자를 기록한 이유 역시 미국 지역과 관련이 있다. 연결 기준 뉴월드 영업권 팔백오십억 중 사백사십육억 원을 손상 처리하였고, 별도 법인이 코스맥스 미국 관련 대여금 오백사십이억 원을 설정하고 코스맥스 웨스트 관련 투자금 백이십사억 원을 전액 손상 인식하였기 때문이다. 해당 작업은 만성적으로 적자를 냈던 미국 법인이 이천이십일 년 가벼워진 재무구조를 기반으로 수익성 turnaround를 달성할 수 있도록 하는 토대가 될 전망이다. 당사 이천이십일 년 지배 순이익 추정치 기준 PER 십오 점 일 배 수준으로 valuation 매력이 여전히 높은 상황이다. 사 분기 실적은 일회성 비용 반영으로 컨센서스 대비 하회하였으나 오히려 이천이십일 년은 개선된 재무구조를 기반으로 수익성 개선 속도를 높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된다. 투자의견 buy 유지하고 목표가 십오만 원으로 상향했습니다.
음, 그리고 신영증권 외에도 추가적으로 한 열두 개 증권사에서, 어, 추가로 어, 레포트가 나왔습니다. 음, 뭐 신한증권은, 어, 투자의견 상향, 어, 이피에스 상향, 목표가 상향했습니다. 어, 그리고, 어, 삼성증권이 십오만 원 목표가 상향했고, 십오만 원은 신영증권하고 두 군데고, 어, 대부분 증권사들이 십사만 원, 십오만 원, 십사만 오천 원 목표가 저, 어, 제시하고 있습니다. 어, 투자자별 동향을 보면은 개인이 육천육백삼십억 매도, 외국인이 백십사억 매도, 기관이 육천팔백구십육억 매수. 어, 업종별로, 어, 전기전자 외국인이 이천오백사십일억 매도했고, 어, 화학 천오백오십억 매도, 어, 기관은, 어, 전기전자 천육백구십억 매수했습니다. 어, 개인이 대부분 업종의 매도고, 어, 화학 천칠십구억 매수, 전기전자 팔백구십칠억 매수입니다. 어, 오늘, 어, 비차익과 외국인들 동향을 보면은, 어, 두 시를 기점으로 해서, 어, 비차익 이 시점이, 어, 비차익 매도 구백팔십억 매도 상태였습니다. 어, 그리고 종가에, 어, 종가까지 꾸준하게 매수해서, 어, 순매수 이천이백육십이억. 어, 그래서 이 저점에서 여기까지 그 매수액을 보면은, 어, 삼천이백사십억을 매수했습니다. 한 시간 반 동안 삼천이백사십억을 매수했고, 어, 그리고 마찬가지로 외국인들도, 어, 종가까지, 어, 마이너스 이천이백칠억에서 마이너스 백십억, 한 이천백억 매수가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비차익, 비차익 매수, 두 시 이후에 비차익 매수가 대부분 그 외국인에 의해서 매수가 들어온 걸로 분석이 됩니다. 그리고 열 시, 열한 시, 열 시 반 이후에 basis는 하루 종일 그 contango를 유지했고요. 그리고 종가 무렵에 지수가 한 칠, 팔 포인트 더 플러스로 올리면서 끝나서, 어, backwardation 상태로, 어, 마감이 됐습니다. 어, basis는 마이너스 영 점 팔칠, 어, backwardation 상태로 어, 마감이 됐습니다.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오늘 한번 종합 차트를 보겠습니다. 일단 뭐 이십 일 이동평균을 뭐 돌파는 못했지만은 어제 그 장중 고점 근처로 돌파 시도하다가 이십 일선 바로 밑에서 마감이 됐습니다. 이십 일 이동평균이 삼천팔십구 포인트, 종가는 삼천팔십이 포인트로 마감이 돼서, 어, 모양은 뭐 추가적으로 지금 돌파 시도가 나올 수도 있는 그런 그 차트 모양으로 지금 나왔고, 어, 지금 보면은 그 미국 국채 금리가 어제까지 좀 하향 안정세를 좀 보이다가, 아, 현재, 에, 미국 국채 수익, 어, 수익률이 다시 또, 어, 상승으로 지금 올라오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국채 십 년물이 일 점 사사일, 일 퍼센트. 그래서 상승률로는 일 점 팔오 퍼센트 지금 상승하고 있고요. 삼십 년물은 이 점 이사이 퍼센트, 일 점 이일 퍼센트 상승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번 고점 일 점 육일, 고점을 일단 뭐 고점과의 그 괴리율은 아직 좀 있지만은, 어, 좀 가파르게 약간, 음, 수익률이 좀 올라오고 있어서, 어, 약간 우려가 없지 않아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어, 미국 선물 시장은, 어, 다우 선물 지수가 한 영 점 칠 퍼센트, 그리고 에스앤피 오백 지수도 영 점 육칠 퍼센트 정도, 어, 상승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어, 미국 시장은 약간 뭐 플러스권으로 출발이 예상되고요. 그리고 시간 외에서, 어, 시가총액 상위 종목들 대부분이, 에, 시간에서 약간씩 오르면서 매수 우위로, 어, 마-, 마무리가 됐습니다. 그리고 오늘 뭐 삼성전자는 한 이백육십팔만 주 외국인들이 매수했고, 매-, 아, 매도했고, 기관이 백이십삼만 주 매수했습니다. 그래서 현재 삼성전자 시가총액이 한 오백조 가까이 되는데, 음, 뭐 전문가들 분석에 의하면은 한 뭐 육백조 정도를 예상을 해서, 어, 추가적으로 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상승 여력이 좀 있지 않겠냐. 어, 그러면 이십 퍼센트 따지고 하면은, 어, 십만 원 돌파 시도가, 어, 있지 않겠냐, 그런 시각이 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뭐 네이버, 어, 오 점 팔 퍼센트 상승했고요. 그 다음에 포스코 사 점 구 퍼센트 상승, 셀트리온 사 퍼센트 상승. 어, 눈에 띄는 종목들 좀 기관들이, 어, 매수가 좀 들어왔습니다. 음, 그리고 오늘 뭐 거래량은 뭐 저가 몇 개 종목 그 대량 거래에 의해서 거래량은 이십이억 주 뭐 거래가 됐는데, 거래 대금은 십사조, 어제보다 한 사조 이상 큰 폭으로 거래 대금이 감소했습니다. 뭐 시장의 질은 그렇게 썩 좋진 않습니다. 오늘 방송은 이것으로 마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